다 끝내시고 계신 분들이라든지 아니면 이제 막 저희 이제 코리아 이지 클랜에 가입하신 다음에 맨 처음에 그러니까 정말 템이 아무것도 없을 때 뭘 먼저 해야 되는지를 좀 설명드리기 위해서 이 영상을 좀 만들어 보겠습니다. 일단 하셔야 될 거는 스토리 모드를 끝내시고 넘어오시면 인벤토리 및 보관함에 있는, 그러니까 자기가 본인이 찬 40등급, 그러니까 아이템에 아마 40렙 이하의 템들이 많을 거예요. 지금 이렇게 보면 이건 다 40렙들인데 이런 등급 40등급의 스킬 등급, 그러니까 핵심 속성의 스킬 등급이 붙어있는 옷을 일단은 6개를 아무거나 갖고 있는 거, 그러니까 스킬 등급이 없으면 그냥 40렙 템이라도 아무거나 있는 거 6개, 그리고 무기 2개를 뺀 나머지 40 이하의 모든 템을 팔아서 돈으로 만들어줍니다. 아마 보관함에도 이거 나중에 쓰지 않을까 하고 개조 부품이라든지 이제 여기 이런데 이런데, 그 다음에 보조 무기, 무기 이런 게 넣어두신 40렙 이하의 템 모든 템은 잡동사니를 이제 잡동사니로 지정하셔가지고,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게 지금 이제 즐겨찾기가 돼 있구나. 이게 보시면 즐겨찾기 지정이라고 있는데 요거는 이제 R2를 누르시고 즐겨찾기를 이렇게 하시면 잡동사니 지정이 안 됩니다. 이제 예를 들기 위해서 이제 만약에 이게 이 아이템이 40렙 이하이다. 그럼 이렇게 확인해서 잡동사니를 지정하신 다음에 한꺼번에 파시면 됩니다. 이렇게 구매, 판매 누르시고 판매를 꾹 누르시면은 이제 R3를 꾹 누르시면 한꺼번에 다 판매가 되기 때문에 그렇게 이제 판매를 싹 해버리시고, 그 다음에 이제 정리가 그렇게 됐다. 왜 그렇게 하시냐 이제 하냐면은 인벤토리하고 보관함에 자리를 여유 있게 좀 만들어 놔야 돼서 이제 그걸 맨 처음에 하는 거고요. 두 번째 해야 되는 거는 이제 전문화 이쪽에 오시면 이 우측 세 개 폭파 전문가, 생존 전문가, 명사수는 개방이 돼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그래서 이거 중에 아마 하신 분들이 이제 대부분일 거고요. 왜냐하면 40렙 이전에는 이 세 개밖에 안 되기 때문에. 하지만 40렙을 찍고, 그러니까 이제 카론, 아론 키논을 잡고 확장팩 스토리를 끝나고 오시면은 이 세 가지가 있긴 있는데, 여기서 이제 좀 갈리는 게, 이게 바로 이제 활성화가 되는 사람 분들이 계시고 활성화가 안 되는데요, 뭐죠? 이런 분들이 계신데, 그게 뭐냐면은 이제 one year pass라고 있어요. 상점에 가시면은 추가 컨텐츠 여기 보시면은 one year pass라고 있는데, 저는 지금 이제 갖고 있기 때문에 여기, 요거 one year 묶음 요거를 사신 분과 안 사신 분은 아닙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할인할 때라든지 아니면 이제 자금적으로 좀 여유가 된다 하시는 분들은 사시는 게 이제 흔히 말하는 정신건강이 좀 좋고요. 요거를 사신 분들은 활성화가 돼요. 바로. 그러니까 적용이 된다는 거죠. 활성화만 시키시고 렙업을 하시면 되는데, 맨 처음에 하셔야 되는 건 기술 전문가를 활성화시키는 겁니다. 지금 말해드리는 건 one year pass가 있는 분들이에요. 있는 분들. 사신 분들은 기술 전문가를 활성화시킨 다음에 렙업을 하셔가지고 이제 기술 전문가 안에 보면 포인트가 있어요. 이렇게 총 165포인트인데 요거는 활동이지, 활동이나 렙업 하면은 이제 일정 포인트를 주게 돼요. 그래서 기술 전문가를 활성화하신 다음에 그냥 렙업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기관포병, 화염방사병으로 이렇게 찍는 거를 이제 추천드리고, 그 다음에 one year pass가 없는 분들은 이제 하나가 더 있어요. 이전에 활성화가 먼저 되는 게 아니라 현장 연구가 돼야 되는 거예요. 만약에 이제 기술 전문가를 제가 먼저 이제 추천드렸는데, 기술 전문가의 현장 연구 보기 삼각형을 꾹 누르시면은 밑에 보면 현장 연구 시작이라고 보입니다. 지금 이제 저는 현장 연구를 시작을 해놨기 때문에 그런 건데, 현장 연구를 시작을 이제 O를 동그라미를 딱 누르시면은 여기 진행도 옵션 키 누르고 진행도에 나오시면은 맨 이제 오른쪽 여기 보면 2단계라고 돼 있죠. 이거를 총 5단계까지 하셔야 돼요. 1단계, 2단계 보면 이제 오른쪽에 보면은 목표가 나오는데, 이런 식으로 단계가 올라갈수록 이제 좀 더 까다로운 단계가 나와요. 그래서 전문화 3가지, 각 전문화마다 5단계, 그러니까 총 15번의 이 현장 연구를 하셔야 되는 건데, 이게 좀 시간이 좀 오래 걸리고, 그래서 이제 아까 말했듯이 할인할 때 사시든지 아니면 사시는 거를 이제 추천드리는 거고요. 그래서 기술 전문가를 맨 처음에 one year pass가 있으신 분들은 그냥 바로 활성화시키고 렙업하시면 되고, one year pass가 없는 분들은 현장 연구를 눌러서 현장 연구를 먼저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그게 이제 맨 처음에 좀 확인하셔야 될 사항이고, 근데 현장 연구를 하려고 해도 일정 특정 몹들을 잡는 게 많기 때문에 지금 이제 막 넘어오신 상태, 그러니까 말 그대로 아까 제가 그랬죠. 40렙 이하는 다 없애라고 한 그런 상태만, 그러면 아이템이 아예 없는 분들은 솔직히 좀 힘들어요. 영웅 이하의 난이도에서 해야 되는데 그러자니 좀 비효율이고, 그래서 어떻게 하느냐, 이제 저희 클랜에 가입하신 분들은 누구든지 가입하시면은 웬만하면 음성방에 들어오시는 거를 추천드려요. 음성방에 들어오셔서 이렇게 서로 인사도 하고, 아 이제 아이템 없으시네요 그러면서 저 이제 그 파티 못한, 이제 혼자서는 못하니까 어느 파티든 가야 되는데 대화가 되면 좀 편해요. 그래서 이제 웬만하면 들어오시는 게 좋고, 만약에 나는 정말 개인 사정상 듣기도 안 되고, 웬만하면 듣기라도 되시면 들어오시면 좋은데 정말 듣기도 안 되고 파티 자체, 음성 파티 자체에 못 들어간다 하시는 분들은 메시지라도 이렇게 해가지고 웬만하면 다른 분들, 어떤 분들이냐면 이제 클랜에 이렇게 보시면 활동이 이제 자유탐험 이렇게 되신 분들 계세요. 그런 분들한테 그룹 참가를 하시면 돼요. 그냥 이렇게 그룹 참가. 일단은 이제 무조건 들어가는 게 민폐가 아닌가요 할 수도 있는데, 그룹 참가를 하셔가지고 통제 지점이라든지 현상 수배를 하고 있는 분들한테 같이 가시면 나가라고는 하지 않아요. 저희는 같이 하면 좋은 거니까 아이템도 많이 떨어지고, 그래서 그런 식으로 참가를 하셔야 되고, 그리고 이제 그룹 참가나 그룹 초대를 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설정해 보시면은 소셜에 이 위에 그룹에 이 상태가 돼 있어야 돼요. 친구 클랜 전용 그룹, 요거를 맞춰 놓으셔야 돼요. 다시 보여드리면 소셜을 누르시고 내 아이디 위에 그룹이라고 있습니다. 요거를 보셔가지고 친구 클랜 전용 그룹, 그래야 내가 초대를 받던지 이런 식으로 해서 같이 할 수 있는 그런 요건이 이제 완성이 되기 때문에, 이게 아마 비공개나 방해금지로 돼 있는 분들도 있어요. 그래서 이제 초대가 안 되고 그러는데 꼭 친구 클랜 전용 그룹 이거를 하셔야 된다. 그러니까 요약하자면은 지금까지 말한 건 처음에 딱 오신 스토리를 끝나면 40렙템 이하, 40렙템 중에서도 스킬 등급이 있는 것만 6개를 딱 남기고, 이 아이템 6개를 아무거나 40렙템 스킬 등급 붙어있는 아무거나 6개 입으시고, 스킬 등급이 없으면 40렙템 아이템 6개만 입으시고 나머지는 다 처리한다. 그리고 두 번째로 전문화, 내가 one year pass를 산 사람인지 안 산 사람인지를 그거를 이제 구별하셔가지고 내가 샀다 그러면 기술 전문가를 활성화합니다. 그리고 그냥 렙업을 하시면 되고, one year pass가 없다. one year pass는 아까 말했듯이 이 상점에 가셔서 상단 메뉴, 추가 콘텐츠에 one year pass라고 있습니다. one year 묶음. 이거를 구매를 안 하신 분들은 현장 연구를 먼저 해야 됩니다. 현장 연구는 기술 전문가 현장 연구 보기 삼각형 누르신 다음에 밑에 현장 연구 시작 동그라미 누르시면은 연구가 시작되고요. 연구가 시작되면은 여기 진행도에 보시면 이제 여기 이렇게 나옵니다. 나오는데 5단계까지 완료해야, 5단계까지 완료를 하시고 이제 특정 조건을 이제 오른쪽에 보이는 목표를 완료하시고 다시 이 전문화를 클릭하게 되면은 이 하단에 활성화라고 뜹니다. 지금 이렇게 기간 포병 밑에 보면 활성화가 이제 네모 버튼이 들어오죠. 기술 전문가도 5단계가 끝나게 되면 이렇게 활성화가 나타나게 됩니다. 그러니까 one year pass가 없으신 분들은 그래서 그렇게 기술 전문가를 활성화시키시고 렙업을 하시게 되면은 이제 됩니다. 그리고 아까 말했듯이 소셜에 들어가셔가지고 그룹 설정을 꼭 이렇게 해주시고, 그래야 이제 같이 할 수 있게 되니까. 왜냐면 나는 말 그대로 이제 아이템이 없는 상태에서는 영웅에서 좀 돌기 힘들기 때문에 거의 불가능하기 때문에 같이 해야 되는 상황 이제 요건을 좀 이렇게 갖춰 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 하셔야 될 거는 이제 파티를 해서 통제 지점을 돌고 왔다. 그러면 이제 아이템을 말 그대로 이제 떨군다는 표현을 하는데 아이템을 막 떨구게 됩니다. 이렇게 떨구게 되는데 이게 한꺼번에 5개밖에 안 떨궈져요. 그래서 이제 떨구시는 분들이 이렇게 계속 이제 떨굴 수 있게 하려면 일단은 계속 뭐 주워 주시는 게 좋아요, 인벤토리에. 그래서 인벤토리가 꽉 찼다 그러면 보관함, 아까 깨끗하게 비워놓은 보관함에다가 일단은 싹 다 넣으시고 아이템을, 그리고 또 왕창 주스시면 됩니다. 떨구는 걸 싹 다. 그래서 떨구는 거 다 주게 되면은 이제 이쪽 보정 작업대 테이블로 먼저 오시면 됩니다.
Special?
보정 작업대 테이블로 오셔가지고 뭘 먼저 하시느냐, 보정 라이브러리 이걸 보시고 각 모든 무기는 특수효과라는 게 있습니다. 이렇게 특수효과를 딱 누르시고, 저는 이제 추출이 끝났기 때문에 목록이 뜨지 않는데 이 목록이 뜨는 거를 누르신 다음에 추출을 하시면 돼요. 추출을 하시고 그 다음에 속성에서도 뭘 먼저 좀 우선적으로 하느냐, 치명타 확률, 그 다음에 비연패 대상 데미지, 치명타 데미지, 그 다음에 이제 노란색으로 내려와셔가지고 잠시만요. 속성에 보면 노란색에 보면 스킬 가속, 스킬 데미지, 요 5가지를 좀 우선적으로 하게 됩니다. 물론 다른 것도 쓰긴 쓰는데 일단은 이 5가지를 먼저 하신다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방어구에도 마찬가지로 방탄복하고 백팩에는 특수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특수효과를 먼저 추출을 하신 다음에 속성을 추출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뭘 하느냐, 그래도 남은 아이템이 있으실 거예요. 잡동사니로 지정해서. 그래서 이제 그거를 내가 보정을 해야 되는데 재료가 없다. 그럼 이제 부수시면 되고요. 재료를 만드시면 되고요. 돈이 없다. 그러면 돈으로 만드시면 돼요. 근데 여기서 이제 주의해야 될 게, 추출을 하는데 이거를 그럼 제가 쓰는 거 안 쓰는 건데 어떻게 구별해요?
Nice to see you.
실수도 할 수 있지 않나요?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그건 이제 어떻게 하느냐, 아이템을 받고 아까 이제 말했듯이 인벤토리나 보관함에 이제 아이템을 다 넣어 두셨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정리를 먼저 하시는 거예요. 이렇게 권청집이나 무릎이나 이렇게 있으면은, 전 지금 이제 잡템, 일반 흔히 말하는 잡템 자체가 없어서 그런데 잡템인지 아닌지를 이제 구별을 하는 거예요. 아, 이거 딱 보고, 아, 이건 괜찮네. 그러면은 즐겨찾기, 이렇게 즐겨찾기 지정해서 가지고 이렇게 즐겨찾기를 놔두시고, 아, 이거는 딱 봐도, 이거는 내가 봐도 디린이가 봐도 못 쓰는 아이템이야. 그러면은 잡동사니 지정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 예를 들면, 아, 이거는 딱 봐도 못 쓰겠네. 그러면 이렇게 잡동사니, 이런 식으로. 그런 식으로 구별을 싹 하고 나셔서 아까 제가 말했듯이 추출 순서, 특수효과 보정 라이브러리 들어가셔가지고 특수효과 추출하는데, 특수효과 추출 딱 누르고 만약에 보존의 아이템이 있었다, 떴다 그러면 그 지정이 된 거, 잡동사니로 지정이 된 것만 추출하시면 되는 거죠.
Need to craft something?
그리고 잘 모르겠는데 이거는 뭐 쓰는지 안 쓰는지 모르겠다 그런 거는 그냥 넣어두시면 돼요. 일단은 넣어두시는데, 플스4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제가 쉐어를 해드립니다. 쉐어를 해드려서 정리를 한번 해드리는데, 플스5 같은 경우에는 저는 플스4이기 때문에 안 되고 아마 딴 분을 지금 이제 정해서 할 예정인데, 그런 식으로 실수를 방지하시면 돼요. 일단은.
그래서 뭐 필요한 브랜드가 어느 건지 그런 거는 이제 저희가 이제 좀 이따 알려드릴 건데, 그래서 이제 쓰는 거 안 쓰는 걸 구별하셔가지고 추출을 먼저 한다. 이거를 좀 알고 계시면 돼요. 그래서 잡동사니 지정을 하고 이쪽으로 넘어와서 보정 라이브러리에서 그냥 특수효과 먼저 보정 추출하고 속성 중에서도 아까 제가 말했듯이 이제 스킬 치명타 확률, 치명타 데미지, 그 다음에 뭐 비연패 데미지, 스킬 가속, 스킬 데미지. 아, 이게 좀 먼저 해야 되는 거구나. 이걸 왜 해야 되는지까지는 뭐 설명하자면 좀 긴데 주로 쓰는 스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거를 그렇게 간단하게 이해를 하시고 그거를 추출하시고, 아, 그래도 남았네.
Need help with something?
근데 재료가 없다. 그럼 부수시면 되고, 와, 이 돈이 없어서 보정을 못하네. 그럼 파시면 됩니다. 나머지 분들 아이템을. 그리고 이제 무슨 활동이든 간에 활동을 하시게 되면은 이쪽 이제 제작대에 오시면은 설계도를 랜덤으로 받게 됩니다. 설계도를 랜덤으로 받게 되는데, 개조 부품 기타 여기 들어가시면은 이렇게 무기에 꼽을 수 있는 파츠들이 만들 수 있는 게 목록이 되어 있으실 거예요. 그거를 한 번만 제작해 놓으시면은 다음부터는 영구적으로 이제 파츠를 붙일 수 있기 때문에 요걸 한 번씩 확인하셔가지고, 아, 이거 만들 수 있거나 그러면 쭉 한 번씩만 만들어 두시면 됩니다. 그 나머지 아이템은 제작은 이 최적화 말고는 처음에는 일단 안 하셔도 할 수도 없고 하셔도 옵션이 좋은 게 안 나오기 때문에 일단은 보류를 하시고, 혹시라도 이제 최적화 설계도를 먹었다 이렇게 눌러봤는데 이거 만들 수 있는데 그러면은 처음에는 이게 거의 못 먹을 확률이 큰데 혹시라도 드셨다면은 재료가 될 때마다 무슨 묶음이든지 그냥 설계도가 먹은 거 아무거나 그냥 만들어 두시면서 재료를 소진하시는 게 좋아요. 왜 재료를 먼저 소진을 하느냐 그러면 이제 재료가 일정 한계치가 되면은 쌓이지가 않습니다. 인벤토리 자원에 들어가시면은 여기 보시면 이런 재료들이 보면 이제 많죠. 우측에 보면 1000 돼 있으시잖아요. 이게 한계치입니다. 한계치. 그러니까 모든 자원은 이런 식으로 이제 한계치가 있기 때문에 이제 주로 이제 쓰는 그 자원들은 이런 자원들인데, 요게 한계치가 있기 때문에 1500개, 어떤 거는 뭐 300개 이렇기 때문에 소진을 먼저 하시는 게 좋아요. 그렇게 재료를 많이 드시지는 않으시겠지만 일단은 최적화 설계도를 만약에 혹시라도 드셨다 그러면 최적화를 한 번씩 보시고 이거 만들 수 있는데 그러면 일단은 만들어 두시면 됩니다. 그리고 꼭 이제 만들어 두어야 되는 거는 개조품 기타에 이런 무기 파츠는 만들어 두시는 게 좋고, 여기까지 상 위에 4개, 요 4개는 무조건 만들어 두시는 게 좋고, 이 아래 거 2개는 이거는 아직은 안 만들으셔도 돼요. 처음에는 안 만들으셔도 되는데 정말 필요한 가끔씩 이제 그런 경우가 생기는데 가속 파츠가 없다든지 스킬 가속 이제 나중에 설명드릴 건데, 그 다음에 이제 오토 빌드를 처음에 맞춰야 되는데 이 드론 부품이 없다든지 아니면 터렛 부품이 없으시면 이제 만드셔도 되는데 이것도 아마 설계도가 없으셔서 못 만드실 확률이 커요. 그래서 먹으면 이제 아, 요까지는 할 수 있겠다 이렇게 만드시면 되는 거고, 그래서 이제 이런 준비가 끝나면 이제 말 그대로 이제 빌드를 만드는 그런 작업이 끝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보통 영상에서는 이제 빌드 만드는 영상만 많아가지고 이제 스토리 막 다 끝나고 오신 말 그대로 진짜 완전 디린이 분들은 처음에 뭘 해야 되는지, 그리고 저희 클랜에 들어오셔가지고 뭘 먼저 시작해야 되는지를 이제 설명드리려고 이제 영상을 만들게 됐습니다. 이게 오토 빌드나 화기 빌드, 이제 화기 빌드도 여러 가지고요. 오토 빌드는 이제 보통 흔히 말하는 라면 빌드는 정말 한 가지 딱 이제 최적화되는 한 가지가 있기 때문에 그거는 간단한데, 화기로 들어서게 되면 여러 가지이기 때문에 그런 건 나중에 이제 영상을 또 만들 생각이고, 이제 오늘 영상은 이제 처음 딱 와서 뭘 해야 되는지 그리고 어떻게 플레이 해야 되는지를 알려드리기 위해서 만든 거기 때문에 오토 빌드 이래요 이런 거는 이제 나중에 한 번 더 따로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그래서 일단 클랜에 들어오시면 음성 이제 좀 중요한 게 one year pass가 있냐 없냐, 그리고 플스 파티방, 그러니까 게임 파티방이 아니고요, 플스 파티방에 이제 들어올 수 있냐 없느냐, 요거에 따라서 이제 조금 게임에 말 그대로 적응하는 속도가 좀 틀려지게 될 겁니다. 그래서 그거 두 개를 이제 좀 유념해 두시고, 그다음에 라이벌이 추출할 때 실수 안 하게, 잡동사니 처음에는 이제 정리하는데 좀 시간이 걸릴 수 있는데, 잡동사니 말 그대로 안 쓰는 거와 쓰는 거를 구별한 후에 추출을 하시는 게 좋다. 그렇게만 이제 좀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활동을 끝내고 나면 꼭 제작대를 체크를 하셔가지고, 아, 이건 만들 수 있구나 하면 이제 만들어 두시면 되는, 그거까지만 아마 해주시면 준비는 끝나게 됩니다. 준비는. 그래서 오늘은 영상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